그럼 괴로움 중에 하나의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괴로움 중에 여덟 가지 괴로움 중에 하나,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는 것과의 헤어짐, 이게 있죠. 어, 애별리고. 어. 애별리고다 이거죠. 그럼 헤어졌을 때 괴롭다 하는 거는 이미 괴로움이 일어난 거잖아요. 벌써 갈애가 일어난 거예요, 그때는. 그죠? 어. 근데 헤어진 그 자체로는 괴로움이 아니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 있거든요. 좀 어렵죠. 근데 한번 곰곰이 숙제로 생각하시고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짐을 안 지면 된다 이거지. 좋아하는 것과 헤어졌다. 그럼 거기 짐을 안 진다는 개념을 넣으려 그러면은 내가 생각할 땐 두 가지라고 봐요. 첫째, 좋아하는 것과 만, 좋아하는 것을 만들지 않으면 돼요. 그죠? 좋아하는 게 없는데 헤어져 봤자 괴로울 게 없죠. 좋아하는 게 없다는 말은 어떤 집착도 안 한다는 이야기겠죠. 그죠? 또 즐김을 안 한다는 이야기겠죠. 어. 내가 눈을 보고 아 저건 예쁘다 어쩌다 이 안 한다는 이야기죠. 음. 그다음 두 번째는 그것까지는 했는데 그럼 짐은 이미 만들어졌다. 예. 좋아하는 것과 일단은 헤어졌는데 안 괴로울라 그러면은 좋아하는 것과 헤어졌다, 졌구나 하는 데서 끝이 된다 이거지. 과연 그럴 수 있는가 우리가. 예. 아니, 제가 숙제라고 말씀드린 거는 그런 차원에서도 한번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요. 어쨌든 이 경에서 하신 이야기는 그렇거든요. 예. 짐을 짊어지는 것은 무엇인가? 그건 갈애라 그랬으니까. 어, 명확하지 않습니까? 괴로움이 일어나지 않으면 갈애를 일으키지 않으면 된다 이거지. 그리고 여기 갈애에서 또 이, 이 이야기하고 같이 연결해서 생각해 볼게. 갈애가 일어나기 전하고 갈애가 일어난 다음하고 이 둘을 단속을 해야 돼요. 우리는. 갈애가 일어나기 전에 단속은 요 전까지 우리 공부한 게 있죠. 느낌까지, 그죠? 촉수, 애, 애, 아, 촉수까지. 육입, 촉수. 이 과정에서 어떻게 하든 갈애가 일어날 수 있는 요소를 없애는 것이죠. 근데 그게 좀 여의치 못하고 아직도 미숙하고 뭐 우린 당연히 그렇죠. 갈애가 일어났다 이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어떻게 대처하는가? 그 갈애에 얼마만큼 끌려가는가? 하루 종일 갈애에 끌려갈 것인가? 한 시간 정도만 끌려갈 것인가? 예를 들자면은, 예. 내지는 갈애 일어난 거 바로 알고는 그냥 그 자체로서 갈애를 끝낼 것인가? 예.
이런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된다고 보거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경은요. 어떤 것이 느낌의 일어남으로 인도하는 길입니까? 갈애가 느낌의 일어, 일어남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우리 열두 항목 원칙 순서대로 하면은 뭐예요? 어떤, 뭐 때문에 느낌이 일어나는 거예요? 촉이죠. 예. 그럼 여기에 어떤 것이 느낌의 일어남을 인도하는 길입니까? 감각 접촉이 느낌의 일어남, 일어난, 인도하는 길입니다. 일이 돼야 맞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오히려 순서가 바뀌어 있잖아요. 갈애가 느낌을 인, 일어남을 인도하는 길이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열두 가지 항목이 제가 몇 번 말씀드리지만 딱 정해진 순서대로 A가 B 토사하면 B가 C 토사 이렇게는 아니다 하는 말씀드렸죠. 예. 느낌이 갈애도 일으키고 갈애가 또 느낌을 일으키고 둘이서 왔다 갔다 엄청난 많은 순서를 되풀이하고 왔다 갔다 합니다. 그 속에 무명도 작동을 하고 또 눈이 갈애를 일으키다가 귀, 귀에 소리가 들어가지고 일으키고 온갖 요소가 다 들어오는 거죠. 이 아까 이야기한 갈애가 일어나는 열 가지 요소, 이게 동시에 다 일어난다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점도 어, 우리가 알고 있으면서 이 경전이라 할까 자기 공부하는데 스스로 대입을 시킬 때 혼돈이 없으라고 제가 이 경을 넣어놨거든요. 예. 꼭 촉, 촉, 수만이 아니다 이거죠. 이거는 애수가 되잖아요. 그죠? 수애가 아니고 예, 이런 경우도 있다 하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다음에 여섯 번째는 어, 이 경은 그 앞에 그 총론에서도 우리가 예, 공부를 했습니다. 음. 삼매를 닦아라. 삼매에 든 비구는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안다. 그러면 무엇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아는가? 삼매에 들어야만 꿰뚫어 아는 무엇을 아는가? 앞에 나왔죠? 물질의 일어남과 사라짐. 일어남과 사라짐입니다. 여기에 세 개 더 들어가면은 아까 공부했듯이 일어남, 사라짐, 달콤함, 위험함, 벗어남, 이렇게 다섯 가지가 되는 거죠. 우선 여기서는 일어남과 사라짐이다. 그럼 무엇이 물질 느낌 지각 형성 시계 오온, 오온의 일어남인가 해가지고 밑에 쭉 설명이 되어 있죠. 예. 지금 여기에 오온의 일어남과 사라짐 이 관찰하는 방법은 대념처경의 법념처 항목 중에 오온 관찰 해가지고 또 별도의 수행 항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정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그렇게 수행을 하라는 거다 하고 수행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해서 일어남과 사라짐을 봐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하려 그러면 역시 삼매를 닦아서 삼매의 힘이 있어야 된다. 잡다한 번뇌가 계속 일어나고 사라지고 이런 상태에서는 이 오온의 일어남과 사라짐이 여실직연이 잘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삼매의 마음이 집중이 고요해 마음이 한 곳으로 모인 게 삼매인데 한 곳으로 점점 모아지면 그러한 잡다한 번뇌들이 없어지면서 밝은 실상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팔정도 중에 마지막이 사마, 사마디죠. 팔정도는 어느 항목 빼놓을 수가 없어요. 다 닦아야 됩니다. 예. 경중 가릴 것 없이 다 중요하게. 그러면 그 밑에 이제 설명되어 있듯이 이 오온의 일어남이 뭔가 하면은요, 여기 그 다음 이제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기 사람은 즐김을 추구하고 환영하고 묶여있다. 그러면 사람은 무엇에서 즐김을 추구하고 무엇을 환영하고 무엇에 묶여 있는가? 예. 무엇에서 즐김을 추구하고 무엇을 환영하고 무엇에 묶여 있는가? 예. 이 토시 하나하나도 이것도 제가 좀 고심께나 해가지고 영문도 찾고 뭐 다른 해석 막 찾고 해가지고 예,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래서 무엇에서 즐김을 추구하는가 하면은 오온에서 즐김을 추구합니다. 색, 수, 상, 행, 식 이 다섯 가지 항목에서 우리는 즐김을 추구하려고 그래요. 몸에서 즐김을 추구하려고, 느낌에서 즐김을 추구하려고, 그죠? 어. 상, 산야, 자기 가지고 있는 인식, 여기에서 즐김을 추구하려고 그러고, 행, 상카라, 의도 이런 거, 그 다음 식, 마음, 생각, 이 다섯 가지에서 항상 우리는 즐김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무엇을 환영하는가 하면 항상 이 다섯 가지 오온 환영해요. 어서 오십시오 이겁니다. 절대 뭐 약간 아, 넌 아니야 이런 식으로 우리는 살아오지 않았다는 거죠. 왜? 우리는 오온을 나로 알고 살아왔거든요. 무명의 정의 중에 대표적인 게 오온을 나로 아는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오온을 나로 압니다. 난데 얼마나 애지중지돼요. 색, 수, 상, 행, 식 다섯 개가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애미중지하고 하나도 놓을 게 없. 환영하는 거예요. 항상 그냥 기쁘고. 근데 어디에 묶여 있는가 하면은 이 오온에 묶여 있다는 이야기죠.
거기서 못 벗어나고 있다는 거죠. 예. 다른 경전에서 나옵니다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해탈 있잖아요. 해탈한다. 예, 뭔가 뜻은 알 것 같고 이렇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무엇에서 해탈하는가 하면은 마음이 오온에 묶여있는 마음이 떨어져 나오는 거예요. 안 묶이 나오는 이제는 더 이상 안 묶이는 거죠. 그 방법도 경전에 나와 있습니다. 음. 뒤에 어디엔가 나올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이제 오온의 일어남이거든요. 그러면 오온의 사라짐은 무엇인가 하면은 그 다음 페이지 이십사 페이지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개가 반대죠. 사라지면 뭔가 하면은 절, 오온에서 즐김을 추구하지 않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오온을 환영하지 않는 거예요. 절대 나다 뭐 해다 좋은 친구다 뭐 애지중지해가지고 가꾸고 어쩌고 환영 절대 안 한다 이거예요. 오히려 환영의 반대를 경전에서는 염오라고 썼죠. 염오, 니빈다띠. 예. 꼴보기 싫은 거예요. 그다. 어. 너는 내가 어, 어떤 그 주의를 기울일 만한 가치가 하나도 없는 요소다. 그럴 때 비로소 오온이 사라짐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묶여있다. 안 묶이고 벗어나는 거예요. 자유롭게 되는 건데 참으로 지난한 과제입니다만은 그렇게만 해야 된다는 게 부처님 말씀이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 경도 상당히 좀 중요한 경입니다. 지금 내놓은 게, 예. 무득이 상류 따위 나오는, 예, 상태 이십이 다시 오 삼매경 해놨는데요. 예, 두고두고 음미를 하고 마음에 새겨야 할 경이라고 봅니다. 음. 그 다음에 일곱 번째요. 그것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보고 사랑스러운 형색의 욕망을 일으키지 않고 사랑스럽지 않은 형색의 혐오를 일으키지 않는다. 그는 이와 같이 욕망과 성냄을 버려 그가 무슨 느낌을 느끼든 그것이 즐거운 것이든 괴로운 것이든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것이든 그 느낌에서 즐거움을 추구하지 않고
느낌을 환영하지 않고 움켜쥐지 않는다. 그때 그에게 느낌을 즐거워함이 소멸한다. 즐거워함이 소멸함으로 취착이 소멸하고 취착이 소멸하기 때문에 존재가 이와 같이 전체 괴로움의 무더기가 소멸한다. 예, 거기까지요. 예, 연기법을 하, 하나로 쫙 정리해 놓으신 말씀이죠. 어떻게 해서 연기되는가, 괴로움이 어떻게 해서 일어나는가, 그걸 일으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 모든 해답이 여기 다 나와 있죠.
지금 눈으로 그렇게 하라는 거고요. 그 밑에 귀와 귀가 어떤 소리를 들었을 때 똑같이 하고, 코고 어떤 냄새 맛 똑같이 하고, 혀로 맛을 봤을 때도 꼭 같은 요령, 몸과 감촉, 마노와 법에 있어도 또한 이와 같다 이랬는데, 어, 누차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와 같다 해놓고 넘어가면은 이와 같다는 뜻을 모릅니다. 반드시 한 항목마다 대입을 시켜야 됩니다. 예. 지금 맨 처음에 눈으로 형색을 보고 케이스 이야기 해 놓으셨잖아요. 예. 그 다음에 귀로 소리 들을 때의 케이스, 그러한 경우 어떻게 되더라? 뭐 어제 일어났던 일도 좋고 앞으로 일어나는 경우도 좋고요. 어쨌든 소리와 귀를 combine 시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소멸한다. 이랬을 때 이렇게 소멸이 된다. 예. 그 다음에 혀, 혀로 맛을 볼 때 밥 먹으면서 이런 관찰을 하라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몸과 감촉, 예. 편안한 몸 아주 보들보들하고 좋은 소파에 편안하게 앉았을 때하고 막 뭐 힘들고 아픈 것도 마찬가지죠. 예. 이랬을 때 몸에서 느끼는 촉감, 거기서 일어나는 어떤 즐김, 추구해야 될 거, 안 해야 될 거, 이런 모든 걸 하라는 거고요. 그다음 여섯 가지 중에 마지막 제일 어려운 게 이겁니다. 마노와 법에 있어서도 또한 이와 같다. 이 관찰이 제일 어려운 관찰이라고 나는 생각해요. 놓치기가 제일 쉽고, 혀로 맛을 보고 어떤 가래가 일어나고 맛있는 것에는 욕망을 일으키지 않고 사랑스럽지 않는 형색의 혐오를 일으키지 않는다. 요 딱 설명해놨지. 그렇게 되는 노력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경험도 했고 돼요. 좀 어느 정도. 근데 마노가 어떤 현상을 보고 일으키는 그와 같은 이 욕망을 일으키고 혐오를 일으키지 않는다. 이런 거 관찰이 참 되기 어렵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마노와 법이에요. 아까 나왔죠? 다섯 가지 감각의 일어나는 현상 이런 거를 총괄해서 마지막 가래를 그 종합을 시키고 하는 게 마노의 작용이다 이거죠. 예. 어떤 항목이든 여섯 가지 항목 나올 때 항상 대입을 해주시고 하나씩, 특히 마노와 담마, 마노와 담마의 관계, 어, 어떤 담마의 마노는 어떤 반응을 하는가, 어, 그때 일어난, 일어날 때, 그때 내 속에서 일어나는 느낌은 어떠한 느낌들이든가, 이와 같은 케이스 스터디가 끊임없이 이어져 나감으로써 자기 속에 소위 말하는 노하우가 축적이 되죠, 이제. 예. 그게 욕망을 길들이고, 아까 그 표현 나왔죠. 욕망을 길들여야 욕망을 제거할 수 있다. 길들이는 방법입니다. 육근을 길들이고 하는 방법, 마노를 길들이는 방법. 지맘대로 뛰놀고 뭐 저 우리가 그 그런 말 있잖아요. 그 뭐고 심은엄화라는 말 있죠, 한자로. 예. 예. 원숭이처럼 막 날, 말처럼 날뛰는 게 이게 마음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잘 길들여서 순치시키고, 예, 조복시키고 할 수 있는가. 이 연습을 엄청나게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함으로써, 아, 아까 아침에 또 우리 선만하 스님 저 법문한 거 한 분 더 또 인용을 할게요. 그렇게 함으로써 그렇게 모나지 않고 원만한 몽돌이 되는 겁니다. 괴로움 쪼가리, 막 날카로운 쪼가리 이런 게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게 또 큰 힘을 보태는 게 업과 과보를 정확하게 믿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업과 과보 우리가 안 믿으면은요, 이해 절대 할 수, 이해의 영역이 아니잖아요. 업과 과보를. 부처님도 그러셨어요. 생각하면 너희들은 미쳐버리는 네 가지가 있다. 그 중에 하나가 업과 과보예요. 이거 자꾸 생각해가지고 절대 너가 생각 못한다는 거죠. 믿어야 되는 거죠. 근데 수행을 좀 하고 계속 그런 쪽으로 하면은 뭔가 와 닿는 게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또 보잖아요. 그죠? 아, 이거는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지는 게 이와 같은 과보가 오더라. 이걸 그 각도에서 관찰을 하면요, 그 사례가 많이 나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업과 과보를 믿게 되면은 주어지는 그 주위에 온갖 그 산, 저 날카롭고 막 거친 것들이 다가오고 오더라도 잘 감당할 수가 있어요. 아, 이건 내가 받아서 감당하고 넘어가야 할 나의 과보다. 어. 이렇게 해야지. 와 하필 why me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영어로. 왜 하필 나야? 그리고 저 사람 때문에, 어, 네 때문에 끊임없는 아까 얘기 나왔죠. 적의의 잠재 성향. 어. 이거가 남아있는 한에는 절대 원만하게 둥글게 내 삶을 만들어갈 수가 없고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게 부처님 가르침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무조건 받아들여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꼭 무조건 아니지만 좀 강조하는 뜻에서 무조건 받아들이라 그냥. 왜? 네가 지은 업에 대한 과보다. 누구를 원망할 것이며 무슨 네가 용 빼는 재주를 가지고 그 과보를 벗어나려고 암만 해도 안 된다는 게 업이 과보거든. 부처님 말씀이거든요. 오는 과보를 희석시킬 수 있는 방법은 있다 하는 게 부처님 또 가르침이에요. 경전에 비유를 들어 놓으셨어요. 이만한 소금 푸대가 큰 게 있는데 이거를 요, 요 큰 다라이 여기다 탁 부어 넣으면은 짜겠느냐, 이 물이 안 짜겠느냐. 짭니다. 짜죠. 이 소금 덩어리가 뭔가 하면 업이에요. 어.
이 말 물이 암만 좀 다라이 암만 많이 있어도 또 짜다 이거죠. 근데 저 흐르는 대양 강물에 이만한 소금 덩어리 넣으면 그 강물이 짜겠느냐 안 짜겠느냐? 안 짜겠습니다. 어. 네가 지어놓은 선업이 저 강물처럼만 많으면은 어떤 그전에 지은 악업의 과보가 오더라도 이렇게 희석이 되고 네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여건이 만들어진다. 우린 그런데 좀 고무를 받고요. 예. 업의 과보는 반드시 받아야 된다. 하지만은 내가 선업을 쌓을수록 그거는 희석될 수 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어, 그래서 열심히 악업을 안 짓도록 해야 되겠죠. 음. 그래서 이 칠 번 경전은 참 이것도 정말 그 제목도 얼마나 좋아요. 마지막이니까 삼십육 해가지고 갈애 멸진을 통, 멸진의 길, 갈애 멸진의 길, 갈애를 멸진시키는 길. 그냥 끝나는 이야기죠, 그죠? 갈애를 멸진시킬 수 있는 결, 길이다 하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 갈애의 멸진을 통한 해탈을 잘 호지하라 하고 마, 마무리를 지으신 거죠.